사도행전 십오 장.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오늘은 공감, 공론, 그리고 공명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 논의의 주제는 이방 선교에 대한 것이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었을 때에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받지 말아야 되느냐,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논의하고 있습니다.
사실 공의회 많은 사람들은 정통 유대인들입니다. 선민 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지요. 이 어려운 주제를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힘든 겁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예루살렘 공의회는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 오늘 보면은 적지 않게 다투었다. 적지 않게 굉장히 많은 논의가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논의는 비판하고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주장이 관철되지 않아서 거절감을 느끼는 것도 아닙니다. 예루살렘 공의회의 이 논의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데 이러한 적지 않은 다툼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이 다툼 속에 논의해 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과정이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 주장들이 나왔고 그러한 주장들 속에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선민의식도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에 주신 성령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방인들 가운데 일하시는가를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논의가 계속되면서 이 예루살렘 공의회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계속해서 논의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공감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때론 유대인들의 전통에 맞지 않고 자신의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함께 그 뜻을 하나님의 뜻에 이르렀을 때 함께 거기에 공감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저는 이러한 예루살렘 공의를 통해서 진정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이제 이것을 보게 합니다. 때로는 의견이 맞지 않을 수도 있고 저 사람이 내 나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면서 사람 사이에서 조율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공의의 주제가 너무나 심각한 것이어서 큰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생각에 맞지 않다고 마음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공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거기에 마음을 같이 해서 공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의 모습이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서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이러한 공론과 또한 공감을 이루었을 때에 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복음의 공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방 선교가 이전처럼, 이전보다 더 확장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어쩌면 많은 교회들이, 많은 성도들이 복음의 공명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논의는 하는데, 서로 의견이 부딪히는데, 논의는 하는데 주님의 뜻은 감추어져 있고 사람의 목소리만 커지는 것이죠. 자신의 뜻과 맞지 않으면은 편을 가릅니다. 팔짱을 끼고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복음의 공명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현대교회의 가장 큰 위기가 아닌가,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번 주 성령 강림 주일로 보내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으로 일어난 그들의 삶에 나타난 가장 큰 변화는 하늘나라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창세기 바벨탑 사건과 차별되는 거지요. 그때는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고 자기 목소리를 크게 하려고 하기 위해서 각기 언어가 갈라짐으로 인해서 흩어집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의 역사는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은 같은 말을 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의 비전을 품고 하나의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가는 그러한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전중앙교회가 또한 저와 여러분이 건강한 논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공감하고 그 공감을 통해서 복음의 공명이 지역과 열방 가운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